어서 오십시오. Wow, wow, wow. 자, 씩씩한 발걸음으로 오늘의 주인공 우리 에이티투 메이저가 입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신인답지 않게 아주 강렬한 포스를 뿜으면서 입장해 주신 것 같은데요. 자, 씩씩하게 단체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티투 메이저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 포토타임부터 한번 멋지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가운데 쪽으로 우리 멤버들 붙어주시고요. 자, 오늘도 포토타임 멋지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데뷔가 아니라 컴백 쇼케이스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로운 표정으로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정면부터 오늘 이렇게 바쁘신 일정에 함께 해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감사하다는 하트 한번 날려볼까요? 자, 정면부터 하트 포즈 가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정면, 오른쪽, 왼쪽 오 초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티투 메이저는 네, 작년 시월 십일일에 데뷔를 했고요. 오늘로써 데뷔 삼백칠십 일이 됐습니다. 얼마 전에 또 일 주년 파티를 했었는데 벌써 일 년이 지났고 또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기자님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몸을 틀어서 네, 자, 기자님들 바라봐 주세요. 자, 포즈 취해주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포즈는 바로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혀끝을 많은 분들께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안무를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본 무대에서는 이 안무가 얼마나 멋있게 보여지게 될지 많은 분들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른쪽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왼쪽입니다. 자, 왼쪽으로 아우, 멤버들 오늘 표정과 얼굴, 비주얼 완벽합니다. 자, 멋지게 포즈. 자, 삼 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에이티투 메이저가 준비한 마지막 오늘의 세 번째 공식 포즈 가보도록 할까요? 없는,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을 표현해주고 있는 우리 에이티투 메이저의 자, 이번 타이틀곡 혀끝에 들어가는 이것 또한 포인트 안무가 되겠습니다. 어, 나중에 또 저희가 토크 시간을 통해서 직접 포인트 안무도 소개해드리는 시간 잠깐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으로 바라봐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왼쪽 가겠습니다. 잠시 후에 보시게 되면 아, 이 빛이 왜 나왔는지 이해를 하실 수가 쉽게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일단 포토타임 때 먼저 일단, 어, 스포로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지게 빛을 들고 비밀 요원으로 활동했던 그 포즈 그대로 한번 포즈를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정 멋있게 취해주세요. 자, 분홍 색깔 빛인데요. 사실은 이렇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빛이 이번에 뮤직비디오에서는 아주 강렬한 무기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오른쪽입니다. 자, 빛을 들고 포토타임을 하는 경우는 저도 처음이긴 한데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왼쪽입니다. 자, 왼쪽으로 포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초 후에 이제 진짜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멤버들 단체 포토타임 너무 수고하셨고요. 빠르게 이제 개별 포토타임으로 이어가야 되는데요. 첫 번째 순서 우리 예찬 씨입니다. 예찬 씨, 네, 빛을 옆에 멤버에게 전달해 주시고, 자, 다른 멤버들은 잠깐 무대 옆에서 대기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예찬 오른쪽 왼쪽 자연스럽게 많은 포즈 부탁드릴게요. 포즈 취해주세요. 자, 우리 예찬 씨는 캐나다 출신으로 영어, 농구 외에도 남다른 예능감까지 보여주는 어, 우리 예찬 씨인데요. 굉장히 또 강렬한 비글미를 자랑하고 있는데 오늘 이 무대에서 얼마나 또 멋있고 카리스마가 넘칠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우리 기자님들께서도 오늘 우리 예찬 씨의 멋있는 사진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말이 있죠. 패션의 완성은 <laughs> 네, 예찬이다. 패완이의 많이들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삼 초 정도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너무 멋있는데요. 네. 하나, 둘, 셋. 우리 예찬 씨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멤버는 우리 도균 씨. 자, 정면부터 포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팀의 유일한 애교쟁이 막내입니다. 하지만 반전 매력이 숨어져 있습니다. 바로 격투기가 특기라고 하는데요. 어, 특히나 우리 도균 씨는 유튜브 컨텐츠에서 구구대장 나선욱 씨 아시잖아요. 우리 나선욱 씨를 엄청난 체급차를 어, 뛰어넘고 팔씨름에서 가볍게 이겼던 아, 적이 있는데요. 그만큼 소년 장사의 매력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또 팀 내에서는 메인 보컬을 맡고 있기 때문에 우리 또 도균 씨의 예쁜 목소리에도 많이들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포토타임도 멋지게 잘 마무리될 수 있길 기대해 볼게요. 자, 오른쪽 왼쪽으로도 포즈 취해 주시면서 삼 초 정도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강렬한 막내 우리 도균 씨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순서. 자, 편안하게 긴장하지 마시고 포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보적으로 너무나 작은 얼굴을 가진 우리 에이티투 메이저의 핵인싸 프로듀서 우리 성모 씨입니다. 아, 진짜 저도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소문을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아, 얼굴이 너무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멀리 있잖아요. 그죠? 네, 오늘 사진도 예쁘게 멋있게 잘 나오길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왼쪽으로도 포즈 다양하게 많이 보여주시고요. 네. 자, 저렇게 볼륨감이 있는 펌을 했는데도 얼굴이 작다는 건 진짜 작은 거거든요. 예, 너무 부럽습니다. 자, 삼 초 후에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성모 씨의 포토타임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으로 네 번째 순서. 자, 석준 씨입니다. 정면부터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자, 매력적인 저음의 래퍼이자 뛰어난 비주얼로 연기까지 가능한 우리 석준 씨입니다. 또 특히나 우리 석준 씨는 팀 내에서 가장 볼링을 잘 치는 볼링 천재로도 알려지고 있는데, 어, 네, 오늘 이번 앨범을 통해서 또 많은 여심의 스트라이크를 날려보겠다라는 그런 포즈의 의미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볼링핀이 쓰러지듯이 다시 한번 볼링 포즈 부탁드릴까요? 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아, 그렇죠. 자, 볼링핀이 쓰러지듯이 여심도 쓰러지게끔, 우리 팬심도 쓰러지게끔, 네, 석준 씨의 포토타임 삼 초 정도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입꼬리 미남 우리 석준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섯 번째 멤버 우리 성빈 씨. 네. 자, 정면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자, 가사로 메시지를 던지고 싶은 감성 래퍼이자 프로듀서 우리 황성빈 군입니다. 어, 뭐 딱 보면 많은 분들께서 네, 느낌을 아시겠죠? 저도 보자마자 한 분이 떠올랐는데요. 또 박보검 닮-, 닮은 꼴로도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도 많이 사랑받고 있는데요. 자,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우리 성빈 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소천사 우리 성빈 씨의 포토타임도 삼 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까지였습니다. 성빈 씨 수고하셨어요. 자, 이제 마지막 멤버입니다. 우리 성일 씨 입장해 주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유, 또 역시 리더다 보니까 가장 씩씩하세요. 네. 자, 정면부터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티투 메이저의 팀 내 최장신이자 자타가 공인하는 육각형 리더, 따뜻한 리더, 포브스에서 선정한 가장 따뜻한 리더 일 위에 뽑혀도 손색이 없을 만한 그런 완벽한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는, 네, 우리 성일 군의 포토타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우리 멤버들도 살뜰하게 잘 챙기는 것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굉장히 열정적인 멤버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포토타임에서도 아, 예, 포즈 공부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어떤 포즈를 하면 잘 나올까, 그리고 또 우리 어, 기자님들께서 흡족하실까 공부를 많이 해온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성일 씨의 오늘 또 의젓한 모습, 훈훈한 모습 기대해보면서 삼 초 후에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아, 마지막 큰 하트 받아주십시오. 하나, 둘, 셋. 자, 성일 씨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